장난꾸러기의 백야!
자. 아, 맞다. 오늘부터 백야였지. 어? 백야 땐 해가 지지 않으니까 오늘 마법을 쓰면 며칠 동안 마법이 풀리지 않을 텐데. 아이, 어제 얘기했으니까 괜찮겠지.
모두 내가 하는 말 잘 이해했지? 백야 땐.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몰라. 그래, 눈꽃 젤리를 숨겨놔야겠어. 얼른 숨겨야 해.
아?
아, 이거 말이야.
그래, 나도 그런 생각을 했었다.
아?
아, 그랬구나.
호프가 맛있는 클로버를 줬어.
어흥! <laughs> 뭘 그렇게 깜짝 놀라냐? <laughs>
하프! 민트 좀 그만 놀라게 해! 그래, 민트는 예민해서 잘 놀란단 말이야.
알았어, 이제 안 놀라게 할게.
아, 정말이지.
우야!
하프 너무해. 하프!
민트, 너! 네가 날 밀친 거야? 어?
하프, 제발 그만해!
<laughs> 장난이야, 장난. 치, 이 정도 장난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다른 데 가서 놀아야지.
아무래도 하프가 민트를 놀라게 하지 못하게 혼내야겠어. 맞아, 민트가 너무 불쌍해.
어? 음, 어? 어? 랄라님? 음, 어디 가셨지? 어? 우와, 눈꽃 젤리다! 자, 어떻게 꺼내지? 아, 하나 있다! 아, 음, 맛있어. 아하, 눈꽃 젤리 마법으로 민트한테 또 장난쳐야지. <laughs>
하프! 너 빨리 민트한테 가서 사과해!
장난을 쳐도 정도가 있지!
에휴, 또 잔소리.
야야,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하프, 너 계속 심한 장난을 치면 나도 가만히 보고만 있진 않을 거라고, 알겠어?
아!
어라?
뭉크가 자, 갑자기?
아, 이거 잠자는 마법이구나. <laughs>
하프, 너 눈꽃 젤리 먹은 거야? 랄라님이 오늘은 백야가 시작된다고 했잖아.
몰라, 몰라. 하프!
으아! 아!
하프 너!
<laughs> 어때, 윙크? 너도 재워줄까? 하프!
하프, 내가 너한테 그냥 당할 것 같아? 먼저 당한 뭉크와 호프의 몫까지 혼내줄 거야!
이 하프! 야야!
어? 어?
음, 하프! 롤롤롤롤롤롤롤.
아...
어, 나나, 포포!
응?
응?
응? 아, 하프!
우와, 붕어빵이다, 붕어빵!
<laughs>
어? 하프를 몰라? 지금 주면 계속 달라고 해서 다 먹을 거 아니야. 그럼 다른 애들은?
어, 다른 애들도 다 오면 줄게. 빨리 데려와.
다, 아, 다른 애들? 다 재워버렸는데 안 데려오면 못 먹는 건가?
뭐해? 애들 지금 어딨어?
몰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하프!
와, 포포 마법이야!
나나! 그게 날 버리고 와서 도망!
나나! 예. 잘 자. 하프! 꺽. <laughs> 아, 배부르다. 어? 오. <laughs>
어? 에? 뭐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아! <laughs> 눈꽃 젤리 찾아! 어? 음, <laughs> 다들 뭔 일이 있었는지는 나와는 상관이 없고 이게 웬 떡이야! 드디어 드디어 마법의 젤리를! <laughs>
하프!
음, 싫어. 국자는 안 돼. 싫어. 돈으로 줘.
우와, 토드 잠꼬대 한다. 아? 폴라는 무슨 잠꼬대를 하려나? 갑자기 궁금해지네.
아, 아니, 돈으로 줘. 돈.
달이다. <laughs>
에휴, 다들 잠만 자니 심심해. 오늘따라 하루가 왜 이리 긴 것 같지? 어?
오늘부터 백야가 시작된단다. 한동안 해가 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눈꽃 젤리는 백야 끝나고 나서 줄게. 알았지?
네! 마, 맞다! 랄라님이 오늘부터 백야랬지. 어떡해! 해가 안 지면 마법도 안 풀리는데. 그럼 이, 이렇게 마을에서 며칠 동안 나 혼자. 어? 어? 아, 어, 어. 어? 뭉크가 또 눈 뜨고 자네. 찰스, 이것 봐. 뭉크가 또 눈 뜨고 잔다. <laughs> 어, 예. 어, 야. 아휴. 야. 야. 이야! <laughs> 이것 봐, 찰스. 내가 정어리를 이렇게 많이 잡아왔어. 자, 자, 많이 먹어. <laughs> 맛있지? 그치? 아, 맞다. 있잖아. 아까 내가 정어리 잡으면서 본 건데. 응? 음, 음, 음. 도대체 언제 일어나는 거야? 백야는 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laughs> 백야야, 제발 끝나줘. 부탁이야. 나 너무 외로워. 어? 민트! 아! 민트! 민트! 그래, 민트! 널 잊고 있었어. 아직 이 섬에 생존자가, 아니 아니, 깨어있는 친구가 있었어. 왜 도망치는 거야, 민트? 민트, 기다려봐. 민트!
멈춰!
미, 밀쳐서 미안해. 나한텐 그러지 말아줘.
그게 무슨 말이야?
네가 네가 장난을 너무 치니까 그래서 그만.
어. 민트, 네가 날 밀친 거야? 민트, 그거 장난이야. 장난으로 그랬어. 그, 그냥 나는
거짓말! 자꾸 거짓말만 하고.
아, 진짜야, 민트. 제발. 이젠 장난 안 칠게. 응?
거짓말!
어, 민트, 민트!
아, 그만해!
아, 민트, 민트, 민트 도망가지 마. 민트, 네가 있어서 너무 좋단 말이야. 내가 친 장난 때문에 여태 나 혼자 얼마나 외로웠다고.
어...
다시는 장난치지 않을게. 그러니까 나 두고 도망치지 말아줘.
저, 정말?
진짜, 진짜, 진짜 미안해. 내가 전에 장난친 것도 다 미안해.
진짜야?
정말이야. 나 혼자 너무 무섭고 외로웠어.
나도, 나도 사실은 계속 혼자서 집에 있어서 너무 외로웠어. 자고 일어나도 계속 낮이라서.
너도? 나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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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얘 어디 갔어?
하프!
어? 하프 너? 우리가 심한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봐봐. 둘이 화해했나 봐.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피곤한 것 같으니까 일단 자기 내버려두자.
어, 얘들아. 어? 아, 저것 봐. 정어리들이 가득 있어.
와, 맛있겠다. <laughs>